야, 레전드.
이게 안 봐도.
뒤에 뒤돌아봐. 어어, 지금.
근데 상하이
동민아 봐봐.
동비.
뒤에 안 봐도.
뒤에 뒤돌아봐. 어어, 지금.
뒤에 안 봐도.
뒤에 뒤돌아봐. 어어, 지금.
뒤에 진짜
다음 테라, 다음 테라. 밑에 봐, 밑에 봐, 밑에 봐.
와우.
오,
야, 상하이 왜 이렇게 예뻐?
야, 레전드.
야.
와.
야, 귀 먹먹해진다.
야, 이거 몇 층까지 가는 거예요?
야, 잠깐만, 오?
잠깐만. 귀가 막혔어.
야, 이게 말이 돼? 이거 밑에 봐.
너무 싫어요.
여기 깨지면 어떡해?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어떡해? 여기 어떡해? 여기 깨지면 어떡해?
너무 싫어요.
여기가 42층인가?
42층이야. 야.
와!
와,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상하이 왜 이렇게 예뻐?
야.
야, 너무 멋있다, 여기. 으아! 오, 뭐야, 뭐야.
와, 동방명주다, 동방명주.
동방망뷰? 와! 으아! 와! 으아! 영화 같아. 너무 예쁘다. 정말 영화 같네요. 동빈, 뭐, 왜 이렇게 커요?
땅이?
여기 와봐. 눈 감아, 눈 감아.
아, 싫어.
아니, 진짜, 진짜 일로 와봐.
와, 근데 진짜 넓다. 진짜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 풍경이면은.
여기서 보는 거랑 달라.
아, 아파.
그러니까.
시원해. 고층 빌딩이네. City view, city view. 야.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야, 저기 살고 싶다, 저기.
어! 뭐야?
어? 야, 올라간다, 저거.
근데 이거 실제로 이렇게 되는 거야? 어디까지 올라가? 헉, 우와. 오오오, 진짜로?
여기 아래가 지하상가네.
오, 지하상가네.
우와.
오, 또 나눠졌어.
잘 만들었네. 우와.
아니, 이렇게 첫 보스가 중요한 거였어?
우와.
귀엽네, 귀여워.
아이고. <laughs> 기세가 안 좋아 오늘.
저기 너무 너무 일꾼 같아가지고.
너무 안쓰러워, 안쓰러워.
안쓰럽기까지 해, 이제.
아까까지 거만하더니만.
일꾼이나 하세요. 에잇.
뿔이 확 죽었어.
<laughs> 맞아.
<laughs>
영혼 없는 파이팅의 모습.
억지 미소 중인 성찬 씨. 억지 미소 중인 성찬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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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찍을 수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뭐야 이게? 야, 근데 너 한 1980년대 사람처럼 나오긴 한다.
우와.
네? 네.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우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거 그냥 버튼 눌러봐.
이거 어디서 샀어요? 우와.
준비.
뒤에 안 봐도 돼요?
뒤에 되돌아봐.
잠깐만, 이거 몇 층까지 가는 거예요? 오.
이거 뭐지? 쌀 아이스크림? 코코넛? 코코넛 느낌 나는데?
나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땅콩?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맛있다. 땅콩 맛 나네.
다르네, 둘이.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약간 오트밀?
응. 순두부 아이스크림.
너무 예쁘다.